씹고 뜯고 즐기기 위해 꼭 필요한 치아 개수는 몇 개일까요? 궁금하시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꼭 필요한 치료인지 한 번 더 생각하는 광진구 건대입구역 인근 보스톤스마트치과의원 원장 김종엽입니다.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치과 관련된 기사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헬스조선 2020년 12월 9일 저녁에 입력된 기사입니다. 자, 제목이 씹고 뜯고 즐기기 위해 필요한 치아 개수는? 입니다. 자, 제목 아래, 바로 아래 그림을 보니까 한국인은 위아래 큰 어금니가 두 개씩 맞물려야 정상적인 식사를 할 수 있다. 강동경희대병원 제공, 이렇게 나오죠. 자, 우리가 사랑니를 제외하고 위턱에 14개, 아래턱에 14개, 이렇게 해서 28개를 정상치열로 보거든요. 자, 위아래, 오른쪽 왼쪽 마지막 어금니가 하나씩 빠진 경우라면 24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대구치라고 부르는 큰 어금니가 하나도 없으면 20개가 남게 되겠습니다. 기사에서 보면 우리나라 노년층이 매년 증가해서 2050년이 되면 전체 인구의 40%가 노년층이 된다고 합니다. 2050년이면 저도 80이 넘는 건데요. 하여튼 우리 이렇게 초고령화 시대 노년에 건강하시려면 잘 먹을 수 있도록 치아 개수 유지를 위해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기사에서 보면 강동경희대학교 치과병원 교수님이 하신 말씀으로 기본적으로 밥이나 김치를 씹어서 삼키려면 위에 10개, 아래 10개, 그러니까 최소 20개의 치아가 필요하고요. 육류를 끊고 씹어서 먹으려면 최소 24개, 그러니까 위에 12개, 아래 12개, 이렇게 해서 최소 24개의 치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 치아가 남아있더라도 서로 맞물리는 치아가 없는 경우, 그러니까 이제 오른쪽 위에는 어금니가 다 있지만 오른쪽 아래 어금니가 없는 경우에는 위에는 치아가 있더라도 아래 치아가 없으니까 이런 경우에 오른쪽에는 씹는 기능이 전혀 없을 겁니다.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남아있는 치아 개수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서로 맞물려서 기능하는, 씹는 치아가 몇 쌍이 있는가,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혹시 김치 드시거나 고기 씹기가 어려우신 우리 어르신들은 이 영상 보고 계시다면, 자, 이 닦으시면서 내 입안에 이가 몇 개가 남아있나, 그리고 서로 물리는, 씹히는 어금니가 몇 쌍이나 있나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빠진 이가 많지도 않고 또 잘 씹고 계시다면 다행입니다. 앞으로도 치아 유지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기사에서는 65세 이상 고령층에서는 치아를 상실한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치아가 빠진 경우에 65세 이상이라면 건강보험 혜택을 받아서 임플란트를 할 수 있으니 임플란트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임플란트 이외에도 다양한 보철 치료들, 고정성 크라운, 그리고 꼈다 뺐다 하는 가철성 부분 틀니, 착탈식 부분 틀니, 그리고 완전 틀니 같은 다양한 치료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2020년 12월 현재 65세 이상 어르신들께는 평생 2개까지 임플란트가 보험이 됩니다. 자, 그리고 7년에 한 번 부분 틀니, 완전 틀니 이런 것들이 악당, 그러니까 위턱 아래턱에 각각 보험이 됩니다. 자, 보험 임플란트 그리고 보험 틀니 내용들은 오늘 이 영상 끝나고 나서 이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마지막에 영상으로 넣어 두겠습니다. 영상 끝부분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치아가 상실되어 있다면, 이가 빠졌다면 이런 보험되는 보철치료, 보험 임플란트, 보험 틀니 이 같은 치료들 잘 챙겨 받으시면 이가 빠진 경우라도 씹는 기능을 회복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보험이 되니까 비용 부담도 많이 줄어드시게 됩니다. 네, 그리고 치아가 많던 적던 1년에 한 번 보험되는 예방 목적의 그 스케일링도 잘 챙겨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고령이시라면 나이가 들수록 씹고 뜯는 재미가 없으면, 그러니까 좋아하는 음식 먹는 재미가 없으면 무슨 낙이 있겠습니까? 네, 정기적으로 다니실 수 있는 치과가 있으시면 좋고요. 혹시 아직 그런 치과가 없으시다면 집 근처에 다니기 쉬운 치과를 정하셔서 검진 받으시고 또 필요한 치료를 차근차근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제약회사에서 하는 광고는 아니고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시는데, 그리고 건강한 노년을 준비하시는데 도움 되셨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치과 관련 영상 계속 올리고 있는 제 채널 아직 구독 전이시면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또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